자, 오늘 주시는 말씀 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10장입니다. 역대상 10장 1절로 마지막 절인 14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역대상 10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 교독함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을 따라 미침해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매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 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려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르앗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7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아멘. 다 같이 아멘.
예, 오늘도 주의 은혜가 우리 모두 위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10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역대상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역대상은 1장에서 보면 아담부터 시작합니다. 아담부터 시작해서 인류의 역사를 이렇게 쭉 특별히 그 이스라엘 유대의 역사를 쭉 그곳에 임했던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사람들의 족보가 쭉 기록이 되고 있고요. 그 족보의 기록이 어디까지 오느냐? 사울에게까지 오고 있습니다. 사울에게까지 와요. 사울 왕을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해 세우셨죠. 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히 그 베냐민 사람, 가장 약한 지파인 베냐민 지파에서 그것도 약한 사람이었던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것이죠. 사울은 본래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좋은 사람이었죠. 그런데 왕이 된 이후에 그가 교만해지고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고 그러므로 하나님께 결국 버림받고 내쳐지는 이런 참 불행한 역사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전투에 나갔죠. 그 블레셋과의 전투에 나갔죠. 전투에 나갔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고 자신의 아들들도 죽임을 당하는 이런 참 슬픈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그 블레셋 사람들이 이 사울이 죽은 것을 보고 그의 머리를 베어가고 갑옷을 벗겨가서 그들의 신인 다곤 신에게 그 앞에 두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참하죠. 예, 전쟁에 지고 그리고 아들들 다 죽고 자기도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시신도 거두지 못하고 그렇게 매달린다는 것은 참 불행하고 참 끔찍하고 힘든 일임에 분명합니다. 오늘 그런데 말씀에 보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자신들의 생명을 걸고 들어가서 이 매달린 사울의 시체를 찾아오고 아들들의 시체도 찾아와서 잘 매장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본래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사실 모두가 죽을 위기에 처한 적이 있었죠. 그때 사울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자기 왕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자기가 일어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가서 전투를 합니다. 그래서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해낸 이야기가 나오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그 사울의 은혜를 기억한 거죠. 우리들을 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살려주고 구원해 주었던 그 은혜를 기억해서 생명 걸고 가서 그 시신을 찾아와서 장사 지내는 이런 모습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구원을 위해서 일했던 사람인데, 그가 나중에는 구원을 위해 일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구원을 방해하는 자 되고 말았죠. 하나님이 그를 징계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끝에 이제 13절과 14절에 보면 이 사울이 왜 죽음을 당했는지, 왜 망했는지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자, 한번 13절과 14절을 보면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지요. 13절에 보면 사울이 죽은 것은 왜 죽었는가 하면 첫째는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예, 뭘 범죄했나요? 예, 그가 특별히 그 범죄한 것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그의 교만함에 있었어요. 그가 교만함으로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고 하는 말은 순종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라고 했어요. 신접한 자, 엔돌의 무당에게 찾아가죠. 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두려움에 떨었던 사울이 엔돌의 무당을 찾아가서 자신이 어떻게 될지를 사무엘을 올려서 묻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기뻐하지 않는 모습이었죠. 그로 인하여 그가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14절에도 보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라고 했어요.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 여호와께 묻지 않고 무당에게 물었죠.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결국 그래서 이새의 아들인 야곱의 그 다윗에게 그 왕을 넘기게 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사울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였죠. 왕이 될 수 있는 조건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밀어주셨고 도와주셨고 그래서 그가 왕이 되었는데 왕의 역할을 잘 감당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랬다면 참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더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고 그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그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셨을 것인데 그게 좀 아쉽죠. 예. 그리고 이제 다윗이 세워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신 기회를 잘 사용하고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살아 숨쉬고 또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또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은 기회를 주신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기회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선물로 하루를 주셨는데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자 되고 우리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촛대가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해 달라고 고백했던 이사야의 고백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또 단잠을 깨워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예배하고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정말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선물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심을 늘 보게 하시고 감사가 그치지 아니하고 찬양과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우리들 가운데 일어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있습니다. 주시기 원하여 주옵소서.